회담과 위기. 천구백사십삼 년은 모든 전선에서 진격이 이루어졌다. 독일인들은 북아프리카에서 퇴각했으며 연합군은 이탈리아에 상륙했다. 영국군은 버마를 방어하고 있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삼 년은 회담의 해라고 불러도 당연한 해였다. 왜냐하면 처칠은 루스벨트와 회담을 네 번 가졌고 십일월에는 삼거두가 테헤란에서 회담을 가졌었기 때문이다. 북아프리카에서의 전쟁이 일단 끝나자 앞으로 택해야 할 전략에 관해 영국군 참모총장과 미군 참모총장 간의 견해차가 발생했다. 주요한 논쟁은 노르만디 상륙 계획 및 상륙 시기와 이탈리아와 지중해에서의 전쟁 중 어느 것에 더 우선권을 주느냐 하는 문제였다. 윈스턴은 단일 정책을 수립하기 위해 현지 사령관과 개인 접촉을 갖는 것을 중요시했다. 천구백사십삼 년에는 어머니는 아버지의 건강에 대해서 계속 걱정을 하셨다. 아버지의 건강 문제 이외에도 집안에는 걱정과 긴장이 감돌았다. 그것은 랜돌프와 파멜라의 결혼이 파멸에 이르렀기 때문이었다. 그리고 이러한 사태는 랜돌프에게는 고통스러운 일이었다. 왜냐하면 그는 이 결정적인 시기 중의 대부분은 외국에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러한 어려운 일들은 클레멘타인 혼자서 떠맡지 않으면 안 되었다. 클레멘타인은 최선을 다했으나 이러한 일에 간섭하면 대부분은 슬픈 질책만을 낳기 마련이다. 랜돌프는 조용히 반성하면서 어머니의 어려운 상황을 이해했다. 어머니는 오랫동안 이러한 고통스러운 문제를 그 누구와도 의논할 수 없었다.
아버지는 전쟁에 전적으로 몰두해 있었고 사라와 필자는 오랫동안 각자의 부대에 있었기 때문이다. 해군 여자 부대를 제대한 다이애너는 세 번째 아이를 임신했고 전시의 어려운 상황에서 가족을 돌보는 데 열중하고 있었다. 윈스턴과 루스벨트 대통령은 천구백사십삼 년 일월에 카사블랑카에서 만났다. 그들은 카사블랑카의 외곽 지역인 안파에서 십 일간 회담을 가졌다. 루스벨트 대통령이 카사블랑카를 떠난 후에도 윈스턴은 이 일간 이곳에 머무르면서 그림을 한 장 그렸다. 일월 십사일에 클레멘타인은 런던에서 윈스턴에게 편지를 썼다. 여보, 다우닝가 십 번지는 당신이 없으니까 죽은 듯이 비어 있어요. 모든 것이 조용해요. 지금까지 비밀은 물샐 틈 없어요. 그 다음에 윈스턴은 카이로에 갔다가 터키 대통령과 회담을 하기 위해 터키와 시리아 국경에 있는 아다나로 갔다. 그는 아프리카로 돌아왔다. 아프리카의 트리폴리에서 윈스턴은 몽고메리 장군의 개선하는 팔군의 이개 사단의 행진을 자랑스럽게 지켜보았다. 마지막으로 윈스턴은 본국에 돌아오기 전에 아이젠하워 장군과 회담하기 위하여 알제리를 방문했다. 클레멘타인은 윈스턴으로부터 두 통의 긴 편지를 받았다. 클레멘타인은 윈스턴의 계획의 급작스런 변화에 익숙해 있었지만 이번에는 유달리 걱정이 되었다. 그것은 경호원들이 윈스턴의 확대 여행 중에 그의 신변의 안전에 대해서 더욱 걱정을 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윈스턴은 임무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의기양양하여 귀국했다. 귀국한 지 삼 일 후에 그는 하원에서 연설했다. 그는 감기에 걸려 목이 아팠다. 이월 십이일에 열이 나서 하루 내지 이틀 동안 침대에 누워 있었다. 이월 십육일에 윈스턴은 클레멘타인과 단둘이서 저녁 식사를 할 때 몸이 아프고 열이 났다.
그 다음날 진단 결과 그는 폐렴으로 판명되었다. 필자는 이월 이십일일에 일요일에 집에 와서 다음과 같이 일기에 썼다. 집에 도착했다. 어머니께서는 교회에 갈 준비를 하고 계셨다. 어머니께서는 아름다운 코트와 스카프와 해리 머퍼와 모자를 걸치고 우리들은 알군 부속 예배당으로 예배를 보러 갔다. 어머니는 아빠에 대해서 심각하게 걱정을 하고 계시다. 아빠는 꽤 아프시다. 나는 아빠를 보고 충격을 받았다. 그는 그렇게도 늙고 피로하게 보였다. 그 다음날 필자는 요크셔의 휘트비에 있는 고사포 연습 캠프로 갔다. 어머니는 이월 이십사일에 필자에게 편지를 보냈다. 우선 아빠가 정말로 나아지신 것을 너에게 알리기 위해 이 편지를 쓴다. 열은 아직도 완전히 내려가지 않았으나 전보다는 훨씬 나아진 것을 내 눈으로 볼 수 있다. 너는 이 말을 듣고 위안을 얻을 것이다. 나는 너희 아빠에 대해서 정말로 걱정했단다. 내가 어떻게 지내는지 그리고 내가 하고 있는 모든 일에 대해서 듣고 싶다. 윈스턴의 병이 차도가 있자 의사들은 적어도 십 일간은 몸을 회복시켜야 한다고 주장했다. 그래서 윈스턴과 클레멘타인은 체커스로 갔다. 클레멘타인도 휴가를 얻었다. 체커스에서 클레멘타인은 필자에게 편지를 보냈다. 얘야, 아빠와 나는 여기 체커스에서 일주일을 같이 지내고 있단다. 아빠는 건강이 서서히 회복되고 있다. 어제 아침에 아빠는 국왕과 매주 하는 오찬을 하러 국왕에게 갈 수 없었기 때문에 국왕께서 이곳에 오셨단다. 삼월 말에 필자는 하이드파크 중심지에 주둔하고 있는 사팔일 중혼성 고사포대에 배치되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는 공습 도중에 우리들을 방문하시곤 했다. 아버지께서는 건강이 아주 좋아지셨으나 어머니의 건강은 좋지 않으셨다.
어머니께서는 고통스러운 종기가 발생하여 접종과 엑스광선 치료를 받았다. 그리고는 짧은 기간 동안 사실상 침대에 누워 있었다. 치료 결과 몸이 나아졌으나 너무나 피로한 상태였기 때문에 의사는 어머니에게 바닷가에 가도록 권유했다. 어머니는 윈스턴 곁을 떠나는 것이 싫었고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 양심의 가책을 느꼈으나 피곤과 의기소침까지 겹쳐 있었기 때문에 의사의 권고를 말없이 받아들이기로 했다.